네, 자 여러분 오늘도 이 네 가지 표현 영어로 먼저 바꿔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는요 굉장히 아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은 첫 번째 거 보시면 걸어 들어가다라는 말 있잖아요. 이게 영어로 딱 안 떠오르죠 처음에. 왜냐하면 걸어 들어가다라는 말은 사실 걷다와 들다 그리고 가다 무려 세 가지 동사가 겹쳐져 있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이제 원어민이니까 이런 한국어 표현을 별 생각 없이 그냥 쓰죠. 근데 영어 원어민들이 거꾸로 한국어를 배울 때는요, 걔네는 이런 표현 방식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배울 때 엄청 힘들어요. 걷다, 들다, 그 다음에 가다, 이거를 한꺼번에 쫙 합치면은 또 막 걸, 어, 들, 어, 가다 이런 식으로 바뀌잖아요. 이거를 다 외워야 된단 말이죠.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영어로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 영어로는 이런 표현을 할 때 보통 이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주 동작, 핵심 동작만 동사를 씁니다. 예를 들면 걸어 들어가다라는 전체 행위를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게 과연 뭘까요? 걷다예요. 걷다. 왜냐? 걷지 않으면 들어갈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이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바꿀 때는요, 먼저 걷다를 영어로 써놓고 시작해야 돼요. 그러면 walk, 일단 얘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들어가다 보시면요, 들다, 어디 안으로 뭐 들다 하는 이런 말 있죠? 그 다음에 뭐 가다라는 말은 보통 어느 쪽으로 간다 이런 말이죠. 이 두 말은 영어에서 이 이미지와 대응하는 전치사를 빨리 찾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는 그런 그림을 나타내는 전치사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보통 어디 안, 안에 그러면 in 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는 거를 나타내는 전치사는 to가 있어요. 어디 쪽으로. 그렇죠? 이런 게 to잖아요. 그래서 walk와 in과 to를 합치면 딱 걸어 들어가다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원어민들도 in과 to는 겹쳐 쓸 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예 into가 하나의 전치사로 분류가 돼 있죠. 그래서 얘네를 붙여서 walk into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게 걸어 들어가다입니다. 자, 그럼 요거 해볼게요. 뛰어내려가다. 자, 이것도 보시면 뛰다와 내리다, 그 다음에 가다 이런 식으로 세 동사가 겹쳐져 있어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행위, 이게 없으면 나머지가 안 되는 게 뛰다예요. 먼저 뛰어야 돼요. 그러면 뛰다는 영어로 run 이죠. 그 다음에 내리고 가고 이런 말을 전치사로 영어에서 찾아서 하나씩 하나씩 뒤에다가 붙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려가는 거랑 가장 가까운 영어 전치사는요, down 같은 게 있죠. 그 다음에 어디 쪽으로 뭐 가는 거면은 to가 들어가면 될 거예요. 그래서 run down to 이런 식으로 쓰시면은 거의 우리가 아까 했던 한국어 표현이랑 비슷해집니다. 다만 이제 제가 여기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어디를 뛰어내려가서 어디 쪽으로 가는 거, 예, 어디 쪽으로 뛰어내려가는 거는 run down to가 맞는데, 우리가 계단을 뛰어내려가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는 어떤 목적지를 정해놓고 가는 게 아니고 계단 위에서 내가 하는 행위만을 나타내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run down까지만 쓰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run down the stairs 이러시면은 뭐 계단을 뛰어내려가다 라는 말이 됩니다. 자, 이제 기어 올라가다를 해볼게요. 여기서 기다와 오르다와 가다. 자, 이게 이제 겹쳐진 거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기다라는 행위예요. 기다라는 행위는 이제 영어로는 crawl이나 climb, 보통 이 두 개를 쓰는데 crawl은 평면이라기보다는 바닥에서, 그러니까 지구 중력과 역행하지 않는 지구 표면에서 기는 거를 이제 우리가 crawl이라고 하고, 중력에 역행해서 수직으로 된 거를 기어 올라가는 거, 이렇게 기는 거를 climb이라고 그러죠. 자, 그래서 먼저 여기서 기어 올라가다라는 말을 할 거니까 climb을 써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르다, 이게 위쪽을 나타내는 그런 말이죠, 요게. 그 다음에 가다 그러면 어느 쪽으로 방향이 있겠죠? 이거를 각각 영어에서 대응하는 전치사 같은 걸 찾으면 up이랑 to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뒤에다가 딱딱 붙이면 climb up to 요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뭐 나무를 기어 올라가서 어디 오두막으로 간다. 그러면은 최종 목적지까지 얘기를 하는 경우는 climb up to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나무를 뭐 타고 그냥 올라가는 것 자체만 얘기하고 싶으면 climb up 이렇게만 얘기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나무를 타고 기어 올라가서, 그쵸? climb up the tree 해가지고 그 위에는 오두막 안으로 들어가고 뭐 그러면은 그때는 뒤에다가 또 into 이런 말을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climb up into 이런 표현이 또 나오겠죠. 자, 이제 마지막 날아오르다를 하고 마칠 텐데, 자, 이거는 날다와 오르다 두 개만 이제 찾으면 되는 거죠. 먼저 날아야 돼요. 그래야 뭘 오를 거 아닙니까? 날다는 당연히 fly예요. 그러면 오르다라는 말과 대응하는 그림은 뭐냐면 위쪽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있으면 됩니다. 영어에서 그런 뭐 전치사나 부사는 up이 있죠. 그러면 fly up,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가 날아서 뭐 저기 그 위에 있는 공간으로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있잖아요. 비행기가 이륙해서 하늘에 뜬다든가 이런 경우 보통 fly up into 하고 뒤에 어디 어디 이렇게 많이 써요. 자, 오늘 여기서 이제 제가 설명드린 거를 이해를 해보시면 우리가 왜 영어의 그 구동사 같은 거 있죠. 이런 식으로 오늘 나왔던 그 동사랑 전치사 부사 합쳐진 것들, 이거를 우리가 왜 어려워하는지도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최대한 동사를 막 겹쳐 쓰는 그런 언어고, 영어는 주요 핵심 행위 첫 번째 행위만 동사로 얘기하고 나머지는 전치사 부사로 계속 뒤에다가 덧붙이면서 그림을 덧대 나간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오늘 이 내용도 역시 훈련이 중요하니까 오늘 이거 연습하실 수 있는 워크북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꼭 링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